PwC컨설팅 보고서에 따르면 향후 삼십오 년이 한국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도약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 시기에는 블록버스터 의약품 특허 만료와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약 개발 기간 단축 등의 기회가 있습니다. 보고서는 한국 기업이 기술자본 집약적인 바이오 산업의 특성을 이해하고 알앤디 역량을 내재화하며 글로벌 파트너십 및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 경쟁력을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디지털 기반 정밀의학 플랫폼 전략을 수립하고 씨디엠오 위탁 개발 생산 및 메드테크 등 연계 산업과 통합적 가치 사슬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. 현재 한국은 연 매출 십억 달러 이상, 블록버스터 의약품이 없는 등 알앤디 집중도와 상용화 속도에 한계가 있어 기술적 차별성과 수익성을 갖춘 후보 물질에 과감히 투자하고 성공 사례를 축적하여 체질을 개선해야 할 시점이라는 지적입니다. 정부와 규제기관의 신속한 산업 생태계 구축 지원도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.